자, 오늘 에코그룹 같은 경우 글로벌 자원 신설 신규 산업을 발표하면서 주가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눌렀던 상승분까지 한꺼번에 오르면서 요번 주 내내 좀 더 한번 큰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같이 오랜만에 우리 에코그룹주 주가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에코그룹 응원하는 마음 담아서 기분 좋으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에코그룹 관련해서 또 우리가 이차전지 확보해야 될 호재가 하나 있는데, 이동채 전 회장이 지금 사면이 논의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원래는 이동채 회장이 밖에만 있었으면 에코그룹 관련된 신규 산업이 회장의 결재로 인해서 진행이 됐겠죠. 근데 회장이 지금 구속 상태로 감옥에 있으니까 여러가지 이차전지 관련된 신규 산업이 조금 지연되고 있었죠. 그러니까 뭐 지방의회라든지 국민분들께서 청원을 통해서 이동채 회장에 대한 사면을 지금 검토하고 있죠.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도 이런 내용들의 목소리가 조금 들리니까 삼월 일일 삼일절에 이동채 회장에 대한 석방이 상당히 유력하다라는 거죠. 자, 이동채 회장이 이제 구속에서 풀려나게 된다면 당연히 지방 기여를 위해서 신규 산업을 하고 에코그룹 관련된 공격적인 인수합병을 발표하겠죠. 그러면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 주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뭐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 네 배 정도 상승이 했죠. 근데 요 이동채 회장이 석방돼서 에코그룹과의 뭐 신규 산업이 발표되면 앞으로 이 상태에서 이십에서 많게는 두 배까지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러니까 이동채 회장이 석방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이차전지 주주분들께서는 조금 관심을 가지셔야겠죠. 자, 그야말로 이동채 회장이 석방 같은 큰 호재는 이차전지에게 작용할 것이다. 조만간에 작용할 거니까 여러분들 이차전지 끝까지 들고 가셔야 됩니다. 이동채 회장이 사면되는 순간 주가 모든 종목이 키 맞추기로 폭등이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 에코그룹의 이동채 회장의 석방에 여러분들이 소중한 한 표를 보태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에코그룹이 주가 상승하기 위해서 이동채 회장의 석방은 반드시 필요하다. 지금 충북이라든지 여러가지 지자체가 도와주는 만큼 삼월 일일 사면이 상당히 유력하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이이오육에 삼육구일 번호로 여러분들이 이동채 회장 석방에 동의한다, 그런 의미로 동의라고 딱 문자 한 통만 적어서 위상단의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모이면 국민청원으로 인해서 이동채 회장이 석방될 거고, 그러면 주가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니까 반드시 이차전지 주주 여러분들이라면 이동채 회장 석방도 되고 이차전지 주가도 올라라, 그런 마음 담아서 위상단의 제 번호로 동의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감사의 뜻으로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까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참여해서 힘을 좀 보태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국가의 주도 아래 북미발 이차전지 신규 계약까지 지금 임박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포스코라든지 에코그룹한테 초대박 호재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이 천백칠십칠억을 투자하면서 그야말로 신규 사업 발표라든지 인수합병이 임박했다라는 거죠. 이렇게 기사까지 떴으니까 조만간에 폭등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자, 에코그룹의 이차전지 신규 사업 관련 종목이고, 여러분들 투자는 타이밍인 거 아시죠? 대략적으로 수익률은 현재 들어갔을 때 오백 퍼센트 정도 한 달 동안 예상됩니다. 자, 미국의 에프이오씨 최대 수혜주고 이차전지 첨가제 관련해서 에코그룹이 관심을 가질 것으로 예측되는 종목입니다. 게다가 자회사는 생체 인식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데 요게 한동훈의 정책 사업으로 수혜를 받을 그런 정치 테마 종목이죠. 자, 시가총액은 현재 천백억 정도 되고 바닥권에서 메이저 큰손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습니다. 요 매집이 조만간에 끝나면 내년 초라든지 한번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니까 우리가 반드시 요 종목에 대해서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신규 계약이 나와주면서 에코그룹이라든지 포스코그룹과의 인수합병이 지금 유력한 종목이 있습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 박순혁 이사님께서 이미 방송에서 여러 번 언급했으면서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그야말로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끝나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가장 큰 폭으로 상승할 종목은 바로 박순혁 이사님께서 추천한 요 종목이라는 거죠. 그야말로 포스코라든지 에코그룹과의 신규 산업과 계약이 나오면 주가 상승하는 건 당연지사다는 거죠. 대략적으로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한 달 동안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야말로 큰 손들은 이미 쥐도새도 모르게 쓸어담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박순혁 이사와 이차전지 관련자들이 모두 모두 주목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이차전지 리튬 관련해서 지금 대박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인수합병이 조만간에 나올 것으로 예측되면서 박순혁 이사님께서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 이렇게 이미 여러 번 언급한 그런 종목입니다. 자, 대략적으로 한 달 정도 무너놨을 때 예상 수익률은 오백 퍼센트 정도 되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드릴 요 종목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이오육에 삼육구일 제 개인 번호거든요. 뭐 밤이나 주말이나 새벽이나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힘이라고 딱 문자 한 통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저랑 우리 연구원분들이 문자 오는 그 즉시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이차전지 관련해서 리튬 관련 호재로 폭등이 나올 요 종목 어떤 건지 종목명을 이렇게 땡땡땡땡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요 종목 공유받고 매매해서 수익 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벌고 싶으면 이런 고급 정보 있을 때마다 번거롭겠지만 문자 보내서 받아보시고 공부하시고 매매하시면 돈 벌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만간에 인수합병이 뉴스에 나올 거고 그때 오백 퍼센트 정도 나오는 황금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힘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서 제가 알려드린 요 종목 공유 받으시면 됩니다. 자, 뿐만 아니라 불법 공매도가 없어질 때까지 공매도 제도에 대해서 무기한 금지, 그 다음에 연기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자 이복현 금감원장은 눈치를 보면서 발동에 불똥이 떨어졌는지 갑자기 불법 공매도에 대한 전수조사를 시작하면서 불법 행위가 있던 증권사에 대해서는 영업금지까지 검토할 수도 있다라면서 조사를 선언했다라는 거죠. 자, 그야말로 화끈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제대로 일을 했다라고 생각됩니다. 뭐 정치적인 거 다 떠나서 오늘만큼은 이차전지랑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서 잘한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오늘만큼은 윤석열 대통령이 제대로 일 잘했다라고 생각된다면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